예, 지난 영상에서 민간기업은 영리 추구를 기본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사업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가 가능하고 따라서 사업비 집행액에 포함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비영리기관의 경우에는 영리 추구가 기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연구개발 과제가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인지 여부에 따라 환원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행 과제가 과세 대상이면 환원, 과세 대상이 아니라면 부가세를 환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수행과제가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인지 여부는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일반적으로 대가성 여부를 먼저 판단하며 그 이후에 신기술 등 면세 요건에 해당하는지 이 순서에 따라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보통 전문기관, 정부로부터 직접 출연금을 수령하여 수행하는 국가연구개발 사업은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비영리기관의 사업비 집행액에 포함된 매입세액을 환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정부로부터 직접 수령하는 연구 형태가 아닌 위탁연구과제를 수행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연구개발 성과물을 발주기관이 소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위탁연구 성격상 신기술 등의 면세요건에 해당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연구를 진행하다 보면 위탁연구과제이더라도 면세요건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탁연구과제가 면세인지 과세 대상인지는 누가 최종 판단하고 그 판단 결과는 누구의 책임일까요? 수행기관의 판단과 책임하에 진행되어야 합니다. 발주기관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즉, 수행기관이 과세라고 판단할 경우에는 위탁기관에서 발주기관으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연구비를 수령하며 사업비 집행 시 매입세액은 환원하여야 됩니다. 만약 과세라고 판단하지 않으면 연구비 수령 시 발주기관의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으며 사업비 집행 매입세액은 환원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까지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는지요? 마지막으로 비영리기관에서 발생되는 부가가치세 관련 이슈 한 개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영리기관이 위탁연구과제를 수행하다 보면 연구비 사업계획서에 매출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반영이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서 담당자들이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가치세는 소비자, 즉 재화나 용역의 이용자가 부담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발주기관이 매출 부가가치세를 부담해야 되는데, 발주기관이 영리기업과 같이 해당 부가가치세를 매입세액 공제를 통해서 환급받을 수 있을 경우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발주기관이 전문기관이나 출연연, 대학과 같은 비영리기관이라면 부담한 세액을 매입세액 공제를 통해서 환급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할 경우에는 발주기관이 연구비에 매출세액을 포함하는 방식, 즉 사업계획서의 매출부가가치세를 연구활동비 등으로 계상하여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위탁연구과제 발주기관 유형과 사업 특성에 따라서 매출세액을 자체 부담, 즉 환급받을 수 있으면 연구비 사업계획서에 포함하지 않으며, 매출세액을 환급받을 수 없으면 연구비 사업계획서에 포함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한 표를 한번 참고하시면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영리기관이 가지고 있는 큰 오해 한 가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영리법인은 면세 아닌가요? 예, 이런 질문 많이 받는데요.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은 법인의 유형에 따라 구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화나 용역, 거래의 성격에 따라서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이 결정되는 것으로, 수행기관이 비영리법인이라 하더라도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 용역이나 재화를 공급한다면 세금계산서 발행 의무가 있습니다. 비영리법인이라는 것은 법인세법상의 개념으로 부가가치세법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법인세법상의 비영리법인은 세법상 과세 대상으로 열거된 수익사업에 대해서만 법인세를 납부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부가가치세법상의 비영리법인이라고 면세가 되거나 이러한 규정은 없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사업비 집행과 관련된 부가가치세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